양수. 일과 삼 사이에서는 음수. 삼보다 클 때는 양수란 말이야. 그러면 그래프가 아, 양수, 음수, 양수니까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지겠구나라고 아주 쉽게 생각할 수가 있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도함수의 부호를 찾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이용해서 도함수의 부호를 찾는다, 빠르게 찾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그려야 되는 그래프는 몇 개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느냐? 이 차, 뭐 일 차는 당연하죠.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근데 요거까지는 익숙하단 말이죠. 익숙한데 요 삼 차와 사 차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이 조금은 좀 쉬운 방법들이 좀 필요하고 빠른 방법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라는 거죠.
네.
예.
근데 인터넷에는 왜 기울기라고 나와요?
뭐죠? 뭐가?
기울기래요.
뭐가?
부호를 알 수 있는.
아, 기울기, 맞는 얘기죠. 도함수의 부호도 기울기.
아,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건 뭐라고? 자, 여기서 생각해봐. 우리가 그래프 그리는 게 핵심인데 우리가 그려야 될 게 이거 네 개라니까? 이거 알잖아. 그릴 수 있잖아. 이거 그릴 수 있잖아. 이거 잘 그릴 수 있니? 잘 그릴 수 있어? 이거 잘 그릴 수 있어? 자, 잘 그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쁘게.
이쁘게 그린다고 그려집니까? 음. 잘 그리려면 그것에 대한 성질을 잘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삼 차, 자주 쓰이는 삼 차 함수의 성질, 그 다음에 자주 쓰이는 사 차 함수의 성질들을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그럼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것은 자주 쓰이는 삼 차 함수의 성질. 자, 자주 쓰이는 삼 차 함수의 성질. 자, 첫 번째 성질. 제일 중요한 성질인데, 자, 삼 차 함수 그래프의 개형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거든요. 개형. 민지, 삼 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 허공에다 한번 그려보세요.
민지라고 그랬어요?
예.
<laughs> 이상하다.
<laughs> 이거.
어? 어.
깨요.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 두 개밖에 없어요? 총 여섯 개가 있는데.
요, 요.
아, 그렇지. 자, 그래프의 개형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섯 개라면서 네 개 먹어. 아, 좀 알아들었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 그림 여섯 개 중에 하나에 해당되는 거고, 양수일 때, 음수일 때니까 위에 것만 외우더라도 충분히 아래 거를 다 커버할 수 있겠죠. 자, 요렇게 해주셔야 되는데, 자, 요거의 성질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거. 자, 요거. 요것과 요것을 가르는 제일 중요한 원리가 뭐죠? 자, 나는 아까 분명히 도함수의 부호를 가지고 그림을 그린다고 했어요. 자, 근데 이거 도함수의 부호가 항상 어때요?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거나 영이죠? 그죠? 자, 도함수의 부호가 기울, 아까 기울기라며. 도함수가 기울기라며. 그 기울기가 영보다 큰 거밖에 없잖아. 또는 영 하나밖에 딱 하나만 있거나. 자, 지금 얘와 얘를, 얘를 구분짓는 가장 중요한 원리는 도함수의 부호가 얘는 음수가 되는 놈이 있는 거고 얘는 음수가 되는 놈이 없는 거야. 근데 삼 차 함수라고 했잖아요. 삼 차 함수면 도함수가 이 차 함수야. 이 차 함수인데 영보다 작은 놈이 없는 거고 영보다 작은 놈이 있는 거야. 얘는 X축, X축 이거인 거고 얘는 음수가 되는 부분이 있는 거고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그림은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이렇게 그려지지 않으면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자, 여기서 잠깐, 여기서 잠깐. 자, 얘와 얘를 구분할 수 있는 식이 있었죠? 무슨 식입니까? 자, 얘냐 얘냐를 구분할 수 있는 식.
한 개.
판별식. 판별식 D가 영보다 큰 겁니까? 작은 겁니까? 얘는 지금 음수가 되는 놈이 있어요. 영보다 작은 놈이 있어요. 얘는 영보다 작은 놈이 없어요. 그럼 얘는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은 거야? 큰 거야?
몰라요.
판별식 D가 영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어? 작아. 남규.
물론 판별식 D요? 지금 누구인가요?
어, 작은 거요.
판별식 D가 영보다 영보다
무슨 장학 퀴즈 하는 것 같아. 장학, 장학 퀴즈.
선생님 장학 퀴즈 나갔었어요.
일 등 했어요?
아니요.
<laughs> 잘했어요.
영보다 크죠.
어, 완전! 둘 중에 하나는
이게 영보다 작은 거고 이게 영보다 큰 거고. 자, 그래서 f prime x를 가지고 그래프의 개형을 따질 때 f prime x의 판별식을 가지고 그래프의 개형을 따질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걸 가지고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지요. 자, 오십일 페이지에 유제 사 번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십일 페이지에 유제 사 번.
일 대 일 뭐예요?
저 그래프 중에 있겠지.
그러게요. 아.
오케이, 가리. 노가리, 가리, 가리, 무슨이에요? 네,
자, 요거는 최고차 계수가 일이에요. 양수니까 이거 셋 중에 하나라는 얘기고, 이 세 개 중에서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걸 찾으셔야죠. 이거지? 이거는 일 대일 대응인가? 아니지? 일 대일 대응이 뭐야? y값 하나에 x값 하나씩만 모두 대응이 될 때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하는 거잖아. 이렇게 그거 보면 y값 하나에 지금 이 y값, 이 y값 하나에 세 개의 x값이 이렇게 대응되고 있죠? 일 대일 대응이 아니에요. 자, 일 대일 대응은 이런 걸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한다. 자, 일 대일 대응을 좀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그냥 단순하게 증가함수다 또는 감소함수다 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말로도 얘기할 수 있죠. 어떤 말로도 얘기할 수 있냐면 역함수가 존재한다 라는 말도 일 대일 대응이라는 말이야. 그래서 자, 일 대일 대응이라는 말은 누구를 뜻하는 말인데 삼차 함수 중에서는 얘네를 뜻하는 말.